율법을 다 지켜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못해요. 그러니까 그 스승한테 가서 맨날 회개하러 가니까 그 스승이 루터야 제발 좀 죄 같은 거 짓고 와서 좀 회개 좀 해라. 제발 좀. 그러니까 현대 정신의학자들이 루터를 정신방향, 정신신경질, 저기 뭐 어떤 정신병이 좀 있다고 이렇게 해요. 왜? 율법에 노이로제 걸린 사람처럼 그렇게 묘사한다고 정신병자들이. 저거 기준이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근데 모세가 저기 루터가 Anfechtung이라고 그러죠. Anfechtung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버림받은 응? 자기 경험이에요. Anfechtung. 근데 그때 이제 깨달아요. 와, 죄 없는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야. 그게 율법의 요구가, 자기는 아무리 율법을 지켜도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는 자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이 율법의 요구가 뭔지 알아요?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짜고 죄인의 고만 오직 여호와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 이게 율법의 요구예요. 로마 서문에 잘 나와 있어요. 율법의 요구. 이거 뭐라 하는 거 루터가 잘 적어놨다고. 정말 율법을 즐거워하면 기뻐해야 돼요. 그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율법의 요구. 이게 진짜 율법. 그래서 마음과 뜻 목숨 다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그래도 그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그게 예수가 율법의 마침이고 율법을 완전하게 했고 또 율법을 다 이루신 분이 누구? 예수예요. 예수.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 율법의 정죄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의문에 선 정서를 도말하시고 정과 욕심을 못 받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리고 보혈의 피로 양심을 다 씻고 그 법을 속에 두고 마음에 기록하고 영원한 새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오시죠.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율법의 완성이시고 율법의 마침이고 율법의 완성이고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고 율법의 모든 요구가 다 이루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시느니라. 아멘. 5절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굴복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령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지 않으면 육신의 생각은요, 자기가 하나님 기쁘시고 보죠. 바울이 베드로가 뭐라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고난받고 죽임도 3일만 사는 안 됩니다. 절대로 예수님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자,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당신의 나라의 몇에 나는 하나는 왼편에 하나는 우편에. 그 누구죠? 야고보와 요한이. 다른 제자들이 덮어 썩내고 갔죠. 이게 뭐냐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제 마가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나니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혼을 잃어버리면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혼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혼을. 온 천하를 다 얻는데 혼 잃어버린 자가 많아요. 누구예요? 혼 잃어버린 자. 오늘날 주위에 혼을 잃어버린 자들이 무지하게 많아요. 진리로 자기 영혼을 거룩하게 하여, 자기 혼을 거룩하게 하여, 영혼이라고 된 건 거의 혼이라고 그랬어요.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혼을 거룩하게 하여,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해. 혼을 깨끗하게 하고 거짓 없이, 이래야지 혼을 얻는 거야 그게. 그래서 나를 위하여 자기 혼을 잃어버리면 얻을 것이 혼을. 근데 이거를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이라고, 혼을 목숨이라고 보여. 그러면은 육체 이거 나를 위하여 이 육체 이 목숨 순교하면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다고. 그 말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그 말도 맞겠지, 순교하면. 그런데 나를 위하여 자기 혼을 잃어버리면은 혼을 도로 찾을 것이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혼을 잃어버리면 그게 뭐예요? 온 천하를 소유했는데 자기 영혼은 어떻게 됐어요? 더러운 정과 욕심으로 가득 찬 영혼이 됐다. 혼을 다 잃어버렸다. 그래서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 근데 사람들이 부자가 됐어. 그 부자 창고를 짓고 내 영혼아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 지 영혼이 먹고 마시고 육체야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죠. 네 혼은. 그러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내 영혼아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죠. 아니 무슨 지 영혼이 먹고 마시고 내 육체야 편히 먹고 마시고. 그러나 혼은 다 잃어버렸어요. 그 자들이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요. 그러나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내 영혼아 편히 쉬고 먹고 자기 혼을 다 잃어버린 자예요. 그 자는. 그거 무슨 오늘날 많은 자들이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나는 부자라 부족하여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고. 그러나 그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은요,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과, 벌거벗은 걸 못 깨달아. 벌거벗은 거 깨달아야 돼. 눈먼 것도 깨달아야 되고 벌거벗은 것도 깨달아야 돼. 네가 소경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리라. 본다고 하니 죄가 그저 있느니라. 소경된 인도자가 인도하면 둘 다 부디 빠진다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 그들의 모양. 그러나 진짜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요. 십자가에 못 박힌 정과 육신 못 박아준 예수의 능력 부인하는 자들이요. 그 자들은 말만 들어봐도 알아요. 이 복음의 능력. 그 부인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왠 줄 알아요? 자기 의에 속한 자예요. 이야기하다 보면은 저 자들이 진짜 예수님의 능력, 정과 육신 못 박아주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그 경건의 능력은 오직 경건이라고 하지 말고 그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능력인데 그 복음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에요. 그 자들은 말을 들어보면 몰라요. 자기가 기준이 돼갖고 자기가 그 진리 안에 안 들어갔으면은 그 복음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 자들은 돈 사랑하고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여자를 유혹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 여자들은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해요. 말세에 고통당할 때가 이른단 말이에요. 돈 사랑하고, 하나님도 돈도 사랑하고, 자기 사랑하고, 자극하고, 교만하고. 성경의 말씀은요, 종이의 글자가 아니고 지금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옆에 멀리서 바로 네 옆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지금도 주위에만 둘러보면 길만 건너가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clears throat> 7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 없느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자기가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 안에서 육신에 속한 이렇게 돼 있죠. 육신에 속한 자들이 있다. 우리가 마음으로 선을 원하지. 근데 기쁘시게 못합니다. 이거 십자가에. 이거 통과해야 돼요. 통과. 이거 통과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지. 그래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우리도 다 그래도 예수 안에 있는데요. 그건 입으로 예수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부르심 받아가지고 참 율법, 참 제사 예수님의 가르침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분의 제자가 내 가르침 따라가다 보면 내가 그렇게 못 바뀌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그래도 예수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의 죽음과 부활 안에 말이에요. 그의 죽음 십자가 안에, 그의 부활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그 사랑 안에서 죽음과 부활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이게 거룩이고 이게 흠이 없게 속죄소 피 뿌리는 게 흠이 없게요. 근데 이건 이제 에베소서 1장 7절 가는데 그래도 안에서, 그러니까 그래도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이래야 돼요. 그걸 그래도 안에서라고 잘못 해석을 해놨단 말이에요. 글자를 이상하게 옮겨놨다고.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을 얻어내려 할 때 그것은 속죄소 피 뿌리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이 속죄소 피 뿌리는 걸 전부 다 가려놨다고. 그러니까 기도할 때 십자가의 피 흘려서 우리의 죄를 구속. 이거하고 이걸 정확하게 구분해줘야 됩니다. 이거하고 이거 두 개를 구분하면 뭔데요? 그래서 그 고기를 피채 먹지 말라고. 이거하고 이거 섞으면 안 돼요. 절대로. 아무리 가르쳐줘도 안 돼. 귀 막고 안 들으려고 작정한 거예요. 뭐냐면은 십자가와 피가 우상이 돼버린 거야. 그 사람들한테는 십자가와 피가 우상이 됐다고. 십자가가 진리로 정확하게 깨닫고 그 진리에 참여하는 게 아니고 십자가가 우상처럼 득돼가지고 피가 우상처럼 돼가 있다고.
속죄소 핏뿌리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수없이 있어요. 성경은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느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돼요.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가 되었는데, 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해, 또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 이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 그리스도 예수라는 단어가요, 바울 서신 안에는 수없이 수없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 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에베소서 1장 한번 펴봐요. 에베소서 2장. 2장 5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함께 살리셨고, 이 허물이 지체 속에 거하는 죄의 법이라 그랬죠. 바울서 오늘 읽었던 7장에 허물이 너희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거 허물이라 그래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함께 살리셨고 은혜로 구원을 받으셔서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렇게 그리스도 함께 죽었고 살리고 그리스도 함께 일으켜서 이렇게 돼 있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죠. 7절에 2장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여러분에게 나타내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 10절에 가세요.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죠. 전부. 아멘. 그 다음 다시 1장으로 돌아가요. 1장으로. 자, 1장. 네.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요 그리스도 안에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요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 택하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걸 들고요, 그리스도 안에 돌아야 돼요. 여기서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부름받아가지고 이 약속은 너희 자 우리 안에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겠다. 회개하고 예수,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받고 제사하면 그래야만 성령의 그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세상에서 부르심 받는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가 우리 안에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한 것이라고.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아 여기서 부르심 받아가 돌아갔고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어디서 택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갈 때 요게 정확하게 그냥 사랑, 그 앞에 그 사랑 안에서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로 그 사랑 안에서, 즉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이게 거룩이요. 거룩. 그래 이게 흠없이요. 흠없이. 흠없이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정과 육신 못 박아 주시는 걸 거룩. 여기 속죄소 피 뿌리는 거를 흠없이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 양심으로 얼마나 깨끗하게, 이게 거룩과 흠없이, 거룩과 흠없이, 흠없이. 그 사랑 할 때는 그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건 똑같은 말이에요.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이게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는 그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장로님 말대로 하면 생명쌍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이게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예요. 자, 이 단어는 그 앞에 구절로 하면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안에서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또 섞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1장 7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는 그 사랑 안에서 또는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여 독생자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할 때 그 사랑이 뭐냐? 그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요. 바울 쓰시는 거. 그래서 우리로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아. 이때는 속량이라고 하면 돼요. 그때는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 그 다음에 요때 속죄소 피 뿌리는 거는 이거를 구속이라는 단어. 그 피로 말미암아 할 때는 속량이라는 단어를 쓰지 말고 구속이라는 단어. 구속, 곧 죄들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다 섞어놨다고 지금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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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놨단 말이에요. 이 성경. 내가 그 이야기 하잖아요. 이 개혁 한글이 부르심과 택하심을 섞어놓고 또 영과 혼을 섞어놓고 또 이 살과 피를 섞어놓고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이 성경이 수없이 이야기해줘도 아무리 이야기를 해줘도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구만. 날마다 발전해야 된다고. 그냥 성장하기를 멈추면은 그날부터 죽는 거예요. 죽어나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성장하기를 멈추면은 날마다 날마다 못 박히고. 우리가 이 진리를 통과할 때 진리의 지식이라고. 그 지식 안에서 야, 내가 날마다 죽어요. 내가 그리스도 함께 못 박혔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이 진리를 통과했단 말이에요. 진리가 깨달아지고 내 안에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날마다 날마다 죽어야 되고 날마다 날마다 새 생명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 그랬어.
내가 남에게 전파한 줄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한다. 그때 두려워한다는 그 성경에만 두려워하는 자들 같은 그 말 단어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때 저기 계시록에 20장에 나온 거 뭐 두려워하는 자들과 또 뭐 믿지 않는 자들과 두려워하는 자들, 비겁하게 무서워하는 자들 이런 뜻이에요. 두려워하는, 비겁하게 무서워하는 자들. 그러니까 비겁하게 무서워해가 신앙 고백 못하고 표 받는 자들이야 그게. 그때 가면 그냥 표를 그냥 모르고 속아가지고 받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가면 너 예수님 부인하게 만들어요. 초대교회 다 보여주잖아. 네 가이사가 주 예수가 주냐. 그때도 가면은 예수가 진짜 참 신앙 보고 표를 받을 것인가 안 받을 것인가 결정한다. 그래서 무서워하는 자들과 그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 비겁하게 무서워하는 자들 이런 뜻이에요. 그 단어 자체가 다른 거예요. 두려워하는 게 다르다고. 두려워하는 거는 경외하는 거라고 바울이 두렵고 떨리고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단어가 다른데 전부 다 섞어놨다고 그것들이. 그게 두려워하지 않는 걸 막 스스로 확신해가 내가 구원받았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나 있을 때보다 나 없을 더욱 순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가는 말이에요. 너희 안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두고 너희로 소원을 두고 해. 그 소원이 뭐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그 기쁘신 뜻이요. 그게 창세전에 하나님의 그 뜻대로 미리 내어준 건데 영원한 뜻이 복음이란 말이에요. 1장 7절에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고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때 속량이 아니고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의 피로 가지고 속죄소 피 뿌리는 거예요. 자, 이런 거를 섞어놓으면 안 돼요. 목사님 그걸 어떻게 다 구분해? 구분하기 원리만 알면 그냥 이게 그걸 다 보인다 해도 그걸 다 알아야지 다 보이나. 원리만 알면 다 보이는 거지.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가진 지각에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누스라 그랬다. 누스를 열었다고 했잖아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창년 긍휼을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시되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걸 한번 봅시다. 에베소서. 맞지? 이것도 맨 그리스도 그랬다. 이것도 그리스도 안이고 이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예요. 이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그리스도 아니에요. 이거 다 둘 다 그리스도 아니에요. 다시 내가 더 찾아보고 갈게요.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쨌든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해방했고, 그래서 해방된 자가 육신을 따라 쫓지 않고 성령을 쫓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 하나님 기쁘시게 못하고 또 형제들아 육신대로 반드시 죽습니다. 죽는다 하는 게 무슨 늙어 죽는다 하는 게 영원한 멸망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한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한 자, 영원한 생명을 얻어 새 생명 가운데 행하여 알곡이 되고 세마포 입고 하나님 천국의 백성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